와, 진짜 덥다. 와, 진짜 덥네 오늘. 맨날 택시만 타다가 <laughs> 버스를 타니까 와, 쪄 죽는 줄 알았습니다. 어, 고마워해야 될 것 같아요, 택시 운전하는 거. <laughs> 이 땡볕 같은 여름에, 예, 택시 안에서 시원하게 에어컨 들고 근무하는 게 진짜. 저는 오늘 김창옥쇼 시즌 사를 방청하기 위해서 국제교류관에 와 있습니다. 오늘 네 시부터 촬영을 하는데, 와,
시작할 예정입니다. 지금 입장하신 분들은 차근차근 지정된 자리에 착석을 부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곧 김창옥쇼 시즌포의 도쿄 특집 녹화를 시작을 할 예정입니다. 우리 시간 지켜서 함께 자리해 주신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드리고요.
아, 너무, 너무 가, 가, 가운데인데.
그리고 통역기를 쪽에 짐을 두지 마시고요. 우리 의자 아래쪽으로 주요 소지품을 가방에 다 넣어서 짐을 넣어주시면 여러분들의 모습을 더 예쁘게 담을 수
네, 저는 지금 김창옥쇼 시즌 사 촬영을 하러 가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반갑습니다. 아, 예. 아, 정말 이렇게 뛰어. 아, 영광입니다.
아이, 감사합니다.
예. 아,
감사합니다. 아이, 웃으시는 모습 봐서 너무 좋습니다.
예. 예, 어, 오늘 일본에 온 이후로 최고로 좋은 날 같습니다. <laughs> 예.
아유, 감사합니다.
예, 안전벨트 해주십시오.
네.
예, 출발하겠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예.
지금은 몇, 몇 시부터 몇 시까지 하고 계시는 거세요?
오늘은, 예, 아침 일곱 시부터 출근했어요. 회사에 여섯 시에 출근해서요.
아, 아,
예. 음,
여, 여, 아침,
여섯 시에 회사 출근해서요.
아,
예. 일곱 시부터 이제 운행을 시작하고, 예.
일곱 시부터,
롯폰기, 뭐, 시부야 이렇게 돌고서 지금 이쪽으로 옵니다.
아, 일본 이 동경 시내에는 손님들이 많이 잡혀요. 보통?
동경, 예, 그렇죠. 동경이 그래도 제일 낫죠.
아, 관광객이 많으니까.
예, 예. 지방에서들 많이 와요. 예.
아, 지방에,
지방에서 이제 택시 운전하시는 분들이, 예, 벌이가 안 된다고 도쿄로 많이 올라와요, 지금 요즘에.
예. 아, 그래요.
예.
도쿄 시내에서는 손님이 많아요?
그렇죠. 많은 편이죠. 우리 도, 그 일본에서는 최고로 많은 편이죠.
아,
아무래도.
아, 관광객도 많고, 여기 손님들도 많고.
예. 그렇죠. 예.
그래서 한번 여쭤봤는데, 택시 탈 일 있어서, 그, 열 시간씩 보통 무조건 해야 되는 거예요?
네. 예. 열 시간씩이요?
네,
아니, 이게 택시 운전이요.
네.
그 세 가지가 있어요.
아,
주간, 야간, 격일.
아,
예, 그렇게 세 가지가 있는데, 주간, 야간은 거의 한 열두 시간 정도 운행을 해요.
아,
예. 근데 격일 같은 경우에는 정해져 있는 건 열다섯 시간 반 정도가 정해져 있고요.
아,
그 다음에 세, 아니, 세 시간을 휴식을 취할, 취할 수 있어요. 그래서 총 여덟, 열여덟 시간인데, 그 중에서 세 시간은 자기가 휴식을 취할 수 있, 있습니다.
네. 그럼 어디서 쉬는 거예요?
쉬는 곳은 없어요. 그냥, 예.
아니, 아, 따로.
따로 이제 뭐 택시 안에서 쉬던가, 공원 근처에서 쉬던가 그렇게 됩니다.
아, 국내에서 일할 때 보니까 일 년에 일 년에 보통 한 육만 킬로 정도 타더라고요.
아, 아, 그러세요?
차 안에 있는 시간이. 예, 많이 타는 거예요?
아, 되게 많이 타시는 거예요. 예. 저 같은 경우에는 하루 운행하면은 거의 한 삼백오십 킬로미터 정도 타요, 하루에.
아, 그러면 한 하루에 삼백오십 킬로요?
예, 그 정도. 예.
그러면 이- 한 달에 며칠 근무하시는 거예요?
열두 번을 근무합니다.
한 달에 열두 번.
예.
그러면은 십팔 일은 그럼 쉬는 거네요?
십팔 일은 쉬는 거가 되는데, 예, 십팔 일, 그렇죠. <laughs> 십팔 일 쉬는 거가 되는데, 거의 아침 새벽 네 시 반에 일어나서 이제 출근하고, 그 다음에 돌아올 때까지 시- 시간이 집에 들어오면은 그 다음날 아홉, 일곱 시, 여덟 시 돼요.
네.
그렇게 되면 거의 한 이십사 시간 정도를 하는 거니까, 음, 말은 그냥 십팔 일을 갖다가, 예, 쉬는 건데, 십팔 일을, 예, 쉬는 게 아니죠.
아, 그럼, 아, 아,
<laughs> 어떻게 보면.
아, 그러면 와, 이게 진짜 완전히 시간이 그냥 거의 차에서 막 그냥 다 가는 거네요.
예. 네, 그렇죠. 음,
지, 지금도 미터는 올라가고
예, 올라가고 있습니다.
진상 손님은 없습니까?
진상 손님이요?
네.
아, 한국도 마찬가지 똑같죠, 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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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있어요? 여기도?
어, 사람 사는 곳은 다 똑같으니까요.
아,
예, 아무래도.
한국은 그런 사람 또라이라고 그러는데 일본도 그런 단어가 있나요?
아, 아, 어, 있어요.
없어요?
예. <laughs> 있는데 말로 표현하기가 좀 그런데 이거는 <laughs> 편집해 주세요. 예. 쿠즈라고요. 쿠즈. 아, 노, 쓰레기.
쿠주?
예, 쿠즈 쓰레기라. 예.
아, 아, 그래요.
예.
쿠주. 쿠주가 쓰레기라는 뜻이에요.
쿠즈라고. 예. 예.
그러면 이제 저기 사모님이 쿠주 버리고 와 이렇게 하는 거네요, 일본에서.
고미, 고미라고 하죠. 고미.
고미는 뭐예요?
고미도 쓰레기예요.
근데 고미 쓰레기하고
고미는 일반적으로 버리는 이런 쓰레기들.
어.
쿠즈는 인간적인 그런 어떤 그런 쓸모없는 인간? 뭐 그런, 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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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놓고는 거의 안 하겠네요.
예, 번호 쿠즈야로 그런 식으로 이제.
아, 쿠주 야로.
예.
빠가 야로. 쿠, 야로가 무슨 뜻입니까?
예. 야루 녀석 뭐 그런 건데 약간 인간을 사람 펴, 예, 비하거나 폄하할 때 많이 써요.
비하? 아, 그래요.
예.
김, 김창옥 선생님이 선생님 한번 뵙고 싶다고 말씀 주셔가지고 이렇게 저희가 서프라이즈로 살짝 나타났는데
예. 아, 아 진짜 서프라이즈입니다. <laughs> 아, 진짜, 아, 제가 그 저하고 동갑이셔가지고 되게 애착이 가시던, 예,
기분이 좀 어떠신지 궁금해요.
아, 감사합니다.
선생님이세요. 그래서 예, 공고 나오셨다고 해가지고 저도 공고 나왔거든요.
아, 우리 이거 너무 교집합이 많은데요, 선생님.
예. 그래서 예, 공고를 나왔는데 그걸 갖다가 벗어나려고 되게 노력을 했어요.
예.
제가 기계과였었거든요.
아, 아, 전 전자과였는데.
예, 그래서 어, 그 공고라는 그런 걸 벗어나고 좀 약간 문과 쪽으로 가려고 계속 했는데, 예, 그래서 일본에 와서도 관광학을 겨- 전공을 했어요.
아, 아, 아,
예, 전공해서 갔는데 결국은 또 엔지니어를 하고 있더라고요, 제가.
아.
음, 예,
저는 사실 공고가, 시- 공고가 이제 뭐 좋다 나쁘다가 아니라 저랑 안 맞았거든요.
예, 음,
저, 저의 씨앗이 있잖아요.
네, 예,
저희 각각의. 근데 그게 나랑 안 맞는 거예요. 근데 이제 제가 그때 이제, 아, 이제 저희가 같은 또래 친구인데, 아, 또 같이 고등학교를, 공업고등학교를 나오고, 왜냐하면 저희가 태어났던 그 시절의 사회의 문화의 특징이 있잖아요.
예, 네,
아, 그래서 이게 또 일본에 와서 진짜 그 열심히, 그러니까 아버지 세대를 닮고 싶어 하지 않으면서 어느 날 보면 아버지를 닮아 있고,
네,
그리고 할 줄 아는 건 일밖에 없고, 죽기 아니면 살기로 일하고, 그렇다고 내가 죽기 아니면 살기로 일한 만큼 뭐가 이렇게 아, 좋아지는 것도 아닌 것 같고.
어, 음, 음,
근데 이제 또 저는 한국에서 그걸 경험했지만 또 이게 또 타국에 와서 그걸 경험하면서 아, 이게 얼마나 힘들었을까.
음,
참 너무 마음이 그렇더라고요.
야, 감사합니다.
저를 보는 거죠.
<laughs> 여러 가지 생각해 주셔가지고, 예,
예. 근데 아까 택시 탈 때 얼굴 딱 이렇게 환하게, 아, 정말 모르시는구나. 전 아시는 줄 알았거든요.
예, 아, 예,
근데 얼굴이 제가 어제 물어봤거든요. 여기가 지금 너무 습하잖아요.
예, 많이 습하죠. 예.
그래서 다시는 오고 싶지 않더라고요. 죽을 것 같은 거예요.
올해, 올해 진짜 유독이 심했습니다.
습한 거예요? 네.
예.
그래서 제가 그분한테 이거 일본 언제 오냐, 오면 좋겠냐고 여쭤봤어요. 그랬더니 삼, 사월이 좋다는 거예요.
음, 예.
저보고 삼, 사월에 오래요. 습기 있는데 오지 말고 그때 꽃 피고 날도 좋고 너무 좋다는 거예요.
예, 사월 말이 가장 좋아요. 왜, 예, 벚꽃 피고 하니까요.
사월 말.
그때가 제일 좋습니다.
근데 아까 선생님 얼굴에서 제가 사월에 일본을 봤습니다.
아, 너무 반가웠습니다.
진심으로 와, 저 얼굴이 사월에 일본 날씨구나.
<laughs> 예,
이미 아, 여름에 벚꽃이 폈구나. 이 습기 가득한 날.
음,
아, 그러면서 진짜 꽃은 사람 얼굴에 피는 거지. 아, 이게 날씨로 피는 게 아니구나.
예,
그리고 남자의 얼굴이 그렇게 환하게 피기가 어렵잖아요.
예, 그렇죠.
저거 맨날 사람들이 왜 인상 쓰고 있냐고 그러거든요. 나 인상 쓴 게 아닌데 내 얼굴에 인상이 써졌나 봐요.
예, 아,
그 나이가 먹으면 인상 쓸 일이 많잖아요.
그렇죠. 예, 음,
생각도 많고 몸도 점점 안 좋아지고 뭐 위로는 부모님 계시고 밑으로는 애들이 있고 옆으로는 결혼 생활을 하고 있고 일해야 되고 노후도 준비해야 되고.
네, 음.
근데 저는 이제 몇 년 전부터 수술을 몇 번씩 계속 하고 있거든요.
아, 몸이 많이 안 좋으신가 봐요.
예, 뭐 디스크도 터지고 차에 오래 앉아 있어서 터진 거예요.
예, 아,
그리고 계속 서서 말하고 앉아 오래 앉아 있고 많을 때 하루에 예전에는 차에서 한 여덟 시간.
음. 아, 강연하러 다니시느라고 많이 전국에 돌아다니시느라고 그러시고.
그쵸.
음,
계속. 그래서 저 진짜 죽으면 안 썩을 거라고 했어요. 휴게소 <laughs> 음식하고 편의점 음식 거의 그게 제 메뉴였어요.
예, <laughs> 음, 아,
그러니까 남들은 지방에 가면 맛있는 거 먹고 올 거라고 생각했는데 지방에 가면 딱 찍고 오거든요.
음, 아,
그리고 편의점에서 주로 많이 먹고 고속도로 휴게소에서 많이 먹었어요.
음,
시간이 없는 거죠.
예,
그래서 또, 아, 그런 것도 또 비슷하실 것 같고. 근데 또 저는 같이 또 일하는 또 직원이 한 명 있으니까 다니지만 또 계속 혼자서 또 편의점에서 식사하시고
예.
또 이게 어디 마땅한 게 쉴 데가 있는 것도 아,
오늘, 오늘은
오늘은 지금 그러면 몇 분 운행?
아침에 지금 한 다섯 팀 정도?
다섯 팀,
한 만 오천 원 정도 한 것 같아요.
다섯 팀이요. 이게 무슨 목표가 있어요? 이게 회사 택시인가요? 개인?
예, 회사 택시예요. 회사, 목표는 없는데, 예, 회사에서는 기본적으로 하루에, 예, 한 삼만, 사만 원 이상은 해라.
아, 그러면, 아, 예,
예.
선생님 목표가 있으시죠?
제 목표는 일단 십만 원입니다.
아,
하루. 그래서 지난주 그날 있잖아요. 그날 출연한 날, 그날 되게 좋았던 게 제 최고 목표를 달성했어요.
예, 아,
예, 십일만, 십이만 행을 그날 해가지고, 그래가지고 한 사십 시간, 사십 시간을 갖다가 안 자고 버텼던 것 같습니다.
아, 사십 시간을요?
예, 그날, 예, 그날 그 전날에 거의 네 시에 일어나가지고 그때 촬영하는 그 시간까지 깨어 있었던 거예요.
아, 아니, 그러면은, 야, 이게 말이 안 되는 근무 시간이네.
아, 근무 시간은 뭐, 예, 제가 원해서 더 하는 것도 있기, 있기 때문에, 예, 그거는 뭐 어쩔 수 없는 거고, 예, 사십 시간 깨어 있었다는 거는 뭐 촬영 위해서, 예, 안 자고 그냥 곧바로 그 촬영장으로 갔잖아요, 제가.
예. 아,
예, 그래서 사십사 시간을 정도 깨어 있어가지고, 그때 머리도 좀 하얗고 솔직히 제가 무슨 얘기 하는지도 몰랐어요. <laughs>
아. 아, 근데 다른 분들도 그렇게 많이는 안 하시죠?
음. 아, 대부분 많이 그렇게 해요.
아,
예. 대부분 일찍 들어오면 세 시 정도에 들어오고요. 새벽 세 시.
새벽 세 시에요?
예, 아침 일곱 시에 나가면은, 예. 제가 좀 약간 오버타임을 해서 하는 거가 좀 있습니다. 어.
근데 일본에서 이 택시가 유난히 더 그렇게 근무 시간이 많으신 거예요? 아니면 다른 직종의 분들도 이렇게
아, 택시가, 예, 택시가 좀 길어요.
택시가 길어요?
예.
아, 저는 일본에서 택시 탈 때마다 되게 좋은 느낌을 많이 받았거든요.
아,
네. 일 번 친절하다.
예.
그리고 이 번 되게 기사님들이 되게 조용조용 하시더라고요.
네. 왜 그러면은 손님한테, 아니요.
그게 피곤해서 조용조용하게 된 건가요?
손님한테 말을 먼저 걸면 안 돼요.
아, 그런 매뉴얼이 있어요.
예, 예, 예. 기본적으로 손님이 원하기 전에는 먼저 말을 걸면 안 되고, 손님이 이제 말을 걸면은 그때 이제 대응을 해줘야 돼요. 왜 그러면은 기본적으로 손님을 기분 상하게 해서 안 되니까요.
아,
예, 손님이 피곤하면은 그냥 그대로 놔두고, 손님이 얘기하고 싶으면은 얘기, 같이 얘기해주고, 예, 그런 암묵적인 그런 게 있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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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매뉴얼이 회사에서 그렇게, 그렇게 하셔라.
예, 예, 손님, 예, 맞, 맞습니다.
손님이 얘기하기 전까지는 얘기하지 마라.
예, 그런 매뉴얼이 좀 있어요.
있어요.
예.
그 교육을 받는 거네요.
그렇죠. 사내에서, 예, 그렇죠. 왜 그러면은 손님 귀찮은데 계속 말 시키면은, 예, 짜증나고 그게 크레임으로 어, 번질 수가 있으니까요.
아, 아, 그러니까 손님이, 손님이 말을 걸기 전에는 기사님은 말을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다.
예, 기본적으로, 예,
이렇게 하는 거네요. 아, 그, 나,
예.
그거,
예, 그, 그 와중에도, 예, 택시 기사분들 중에서 먼저 말을 거는 사람들도 있어요.
그쵸.
있는데, 예, 기본적으로는, 예, 손님이 우선입니다. 손님의 기분.
야, 이런 거를 알게 되니까 좋네요.
여기 써 있는 거 뭐예요?
아, 이거는 그 주차, 어?
여기 써 있는 거는 뭐예요? 이게 한국어로도 돼 있는 거.
아, 그거요? 예, 제가 뒤에 써 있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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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건 선생님이 하신 거예요?
예, 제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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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한 겁니다. 예.
아, 회사가 한 게 아니라,
예, 제가 이제 퇴근할 때는 그걸 또 가지고 또 집에 가고.
아,
예.
아, 나는 여, 예, 일본말, 영어, 한국말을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말씀하시고, 아, 무엇이든지 궁금한 점 있으면 편하게 말씀하십시오.
예.
아, 이거를 영어, 일본어, 한국어로 하셨군요.
예, 그런데 영어는 솔직히 어, 간단한 거밖에 얘기를 못 하고요.
네.
<laughs> 예, 일본 분들 중에서 한국에 대해서 되게 궁금하신 것들 많으신 분들 있거든요.
아, 그래요?
예, 그러면은 거기 한글을 보면은 아, 이 사람 한국 사람이구나 하면은 물어보고 하고 그래요.
뭘 물어보세요? 한국에 대한 어떤 거를.
어, 한국, 한국에 대한 걸 물어보는 게 아니라 일본이 왜 좋냐?
아,
<laughs> 왜 일본에 사냐? 예, 한국 택시도 있는데 왜 일본에서 사는지 모르겠다.
아, 아,
뭐, 예, 일본이 돈 더 많이 버냐? 그런, 예, 그런 걸 물어보시는 분들도 있고 그렇습니다.
아,
음, 그리고 뭐 코드가 맞으면은 한국에 놀러 갔던 얘기도 하고 어디가 좋았냐?
아, 아,
아, 여기 좋았다 그러면은 어, 여기도 한번 가보셔라. 여기도 좋다.
아,
그런 그 조언도 해주고.
아. 그래도 그렇게 조금 마음이 이렇게 맞고 대화가 되면 그래도 조금이라도 대화하고 그러면 또 이게 피로가 조금 더,
음, 그렇죠. 그런 손님들 만나면은 피로가 풀리죠.
예.
확실히.
아. 그러다가 또 이제 저녁에 저 신주쿠에서 또 술 잡수신 손님들 만나면은 아, 또 이거 스트레스 받고
예. 어,
아, 이 사람 만나는 게 불특정 다수를 계속해서 만난다는 게
음,
또 계속 같은 나라 사람 만나는 게 아니라
음, 제가 아까 전에 뭐 매출 같은 거 목표 같은 거 있냐고 물으셨는데 어떤 목표라기보다도 일단은 제가 여기에서 스무 시간 그렇게 얽매여 있잖아요.
네, 네,
근데 이걸 갖다가 다른 생각하고 다른 걸 하고 하면은 뭐 아깝잖아요. 이 시간 주어진 게.
그렇죠.
예. 그렇다고 다른 걸 한다고 해서 거기에 집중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아,
그래서 일단 택시를 탔으니까 택시에 집중하려고 하다 보니까 그런 목표가 생기고 그런 거.
아, 저희가 어느새 오십이 넘었습니다, 선생님.
예, 그러네요. <laughs>
그냥.